체스 중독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알면 저도 알려주세요. 저도 몰라요. 지금 비행기 안에서도 체스 두고 있는데 치료법 좀. 오히려 그때는 건전하지 않나? 이게 체스를 시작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남들이 미치는 시간, 식당 웨이팅 줄 개길 때, 대중교통 이동 시간이 길 때, 어딘가 혼자 앉아서 기다려야 할 때, 체스인은 이 시간이 두렵지 않다. Rapid 한 판? 퍼즐? 전혀 두렵지 않아. 그래서 이제 저는 만약에 어디를 가야 돼. 한 시간 삼십 분 걸림, 환승 영, 무조건 앉아서 감. 한 시간 십 분 걸림, 환승 이, 대부분 앉음. 한 시간 걸림, 환승 삼, 서서 가야 함. 이렇게 있다? 그럼 난 A 골라. A 고른 다음에 그냥 rapid 돌림. 무조건이지. 그래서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얼마나 앉아서 오래 내 핸드폰에 집중할 수 있냐, 이게 중요합니다. Rapid 돌리면 영 분인데? 근데 그거 알아야 됨. 사실 두 시간 됨. 왜냐면 체스인들은 일반인들이랑 좀 이동을 다르게 하거든요. 좀 특이하게 해요. 예를 들어 삼 호선이 있습니다. 그럼 내가 목적지가 매봉이야. 그러면 일반인은 매봉에서 내려. 이게 일반인이야. 근데 체스인은 어떻게 가냐? 어씨, 여기 어디야? 아, 지나쳤네. 내려. 다시 타. 어, 또 지나쳤어. 내려. 아, 또 지나쳤어. 이렇게 회전 수렴을 합니다. 한두 번이 아니야. 내가 문제가 있는 건가 싶었거든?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체스인들 이러는 사람들 개 많음. 이 정도면 양반이야. 이건 그래도 도착은 하잖아. 이제 너무 늦게 알아버린 사람들은 이제 여기쯤에서 알아봐가지고 여기서 내려서 택시 타고 와야 돼.
하차 프리무브를 더 써야지.
오! 나 하차 프리 무브 둔 적 있어. 내가 저짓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버스 타고 어디 갈 때나 지하철 타고 어디 가면서 체스 두다가 이번 역은 어디 어디입니다. 다음 역은 어디 어디입니다. 이게 어렴풋이 들려. 그러면 갑자기 정신이 화들짝 들어가지고 어! 미친! 내려야 돼! 하고 내리잖아? 그러면은 한정거장 일찍 내림. 나 그래서 일찍 내린 적 많아. 알고 보니 한정거장 빨리 내린 거임. 근데 이게 한정거장이어도 신촌 이대처럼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데가 있고 대곡 화정처럼 절대 걸어갈 수 없는 한정거장이 있거든? 운이 좀 중요해요. 다음 판 블런더 한 개당 삼천 원이고 탁월이 만약에 들어가면은 두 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만약에 블런더도 열 개고 탁월도 열 개면은 삼만 원에 천이십사 배 해가지고 얼마야? 나 방송 은퇴한다. 탁월이 뜨면은 미션이 복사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탁월 열아홉 개, 블런더 두 개잖아. 이러면 육천 원에 이에 십구 승이 몇이죠? 삼십일억! 이야, 삼십일억 생기면 전국의 체스클럽 서른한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연승전 우승 두 번 해도 하이라이트 나온 사람만 기억하는 세상 더럽다. 아, 아. 예, 이게 하이라이트에 들어가면은 되겠네요. 자, 빨리 탁월 백 개 띄워주세요.
어! 자, 어! 나이트 씨쓰리 에프포 킹 에프투를 안 하다니 변절자 하고 이제 먼저 나이트 씨쓰리 에프포 킹 에프투를 갈기니까 흑선수도 질 수 없지. 바로 symmetrical 오프닝에 들어가 버리는 모습입니다. 아, 근데 진짜 오늘 오프닝 왜 이럼? 오늘 뭐 정상적인 오프닝, 오늘 이탈리안 게임 같은 거 한 번이라도 나온 적 있어? 시스템이랑 이상한 오프닝밖에 안 나온 것 같은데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막 Italian 나이 지파이브 뭐 루이 로페즈 이딴 거 한 번도 안 나왔어 진짜로. 근데 이거 비숍 체크 좀 맛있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니 나 진짜 나 진짜 체스하면서 이런 포지션 처음 봐. 나 내가 한 경기랑 내가 관전한 경기 다 합쳐가지고 진짜 한 이만 게임 정도 봤을 텐데 이런 포지션 살면서 처음 봄. 이딴 폰 구조 본 적이 없어. 나이트 에이치포가 엔진수야. 이런 미친. 나이트 에이치포 G takes 에이치포 하면은 E takes 에프파이브가 체크로 들어가고 퀸이 에이치파이브 들어가면 여덟 수 체크메이트가 된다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냐. E takes 에프파이브 했습니다. 지금도 나이트 에이치포가 된다고 합니다. 나이트 에이치포 했을 때 takes 하면은 퀸 에이치파이브 하면서 또 여덟 수 체크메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실전은 퀸 디쓰리 체크를 해서 킹이 에프식스로 빠졌고요. 이러면 또 나이트 takes 지파이브가 된대. 왜냐면 퀸이 잡으면은 이제 퀸 지쓰리 체크가 된대. 이게 핀이어가지고. 어 그리고 뭐 mate가 있다고 합니다. 서로 킹 에프투, 킹 에프세븐 하고 게임하니까 이런 재미있는 꿀잼각이 넘쳐 흐르는 모습. 여기서 나이트 takes 지파이브를 어떻게 보냐. 여기서 나이트 takes 지파이브 볼 수 있으면 아까 나이트 에이치포도 봤지. 이게 체스지. 이게 낭만이지. Positional 체스 으쩌구 저쩌구. 요즘 체스 플레이어들은 너무 폰 구조 이런 거에 신경을 쓰면서 게임을 한다. 잊어라! 체크메이트는 경기를 끝낼 것이다. 나이젤 쇼트. 실제로 한 말. 나이트 takes 지파이브. 오케이 봤누? 어, 약간 다른 수순을 봤어요. 비숍 takes 에프포. 아니 근데 박강현 선수가 옛날부터 굳이 안 해도 되는 희생 막 하면서 템포에 미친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나 오늘 방송 은퇴 각인데? 이거 탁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이걸 안 잡아야 되거든요. 왜냐면 잡으면은 여기서 에이치포를 하면 이제 지파이브랑 이파이브가 전부 막혀서 퀸 에프쓰리가 mate 위협이야. 그래서 이거 mate 못 막아. 한수 mate 직전. 그래서 퀸 takes 에이치포 해야 됨. 근데 이러면 사실상 머지 않아서 사망하겠죠? 그래서 흑은 또 그걸 보고 안 잡았어. 이걸 봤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이제 또 막 퀸 에프쓰리 가서 discovered set up, 나이트 이포나 나이트 디파이브 가서 나이트 체크, 혹은 퀸 지쓰리 가서 퀸 지파이브 위협, 이런 거를 하면은 게임이 터진다고 합니다. 나이트 디파이브 체크, 킹 지세븐, 퀸 지쓰리 체크.
씨 세븐만 잡아도 재밌네. 룩 온 다음에 씨 세븐 잡으면 퀸이 trap이죠. 사실상 귀신같이 여기가 다 컨트롤되고 있습니다. 아, 바로 씨 세븐 잡아버리는 모습. 근데 나이트로 잡았어요. 이러고 룩 이 원 룩 이 에잇을 하겠다는 건가? 일단은 discovered죠. 체크. 어떻게 막음? 에프 식스 체크. 나이트 이 파이브 체크. 킹 디 식스 체크메이트. 백선수 열심히 짱구 굴리는 중. 이거 전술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일단은 룩 체크 좋습니다. 이러면 나이트로 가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에프 식스는 그냥 한수 mate니까. 와, 이거를 나이트 X 지 파이브를 하면서 mate를 찾아버리는 모습. 이거 더블 체크 mate 라인이죠. 잡아! 비숍으로 잡는 것도 세긴 한데. 자, 이러면 룩 이 식스가 더블 체크메이트입니다. 더블 체크메이트 보나요? <laughs> 나이트 살려야지 뭐함. <laughs> 어, 룩 이 에잇으로 퀸을 잡는 라인을 봅니다. 예, 뭐 mate는 안 보일 수도 있죠. 퀸 잡고 천천히 해도 되죠. 굳이 무조건 mate를 가장 빠른 수순을 찾아야 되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뭐 디 파이브도 되네요. 아, 그냥 룩을 잡아버리는 모습. 집안 살림 다 거덜났죠. 지금 기물 점수 십육 점 차이 납니다. 뭐를 두더라도 mate 수순이 계속 있어. 퀸 씨 에잇. 아, 이거 일부러 mate 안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룩 씨 에잇으로 mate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아니, 여기서 퀸 던져도 blunder는 이제 안 나와. 지금 기물 점수가 십구 점 차이라니까? 기물 점수가 십구 점 차이가 되려면은 그냥 순수하게 major piece가 다 잡히면 딱 십구 점이네. 룩 두 개랑 퀸 떼주면 십구 점 차이. 아, 뭘, 뭘 돈을 벌어. 뭐 탁월 많이 떠봐야 한 두세 개 뜨겠지. blunder는 사실 그렇게 많이 안 떠요. 뭐 한두 개 있겠지. 자, 룩 씨 에잇. Stalemate는 pawn을 움직일 수 있어서 뜨지 않고요. 이렇게 백 선수가 킹 에프 투를 하고 킹 에프 세븐을 하는 클럽 클럽 선수를 잡아냅니다. 근데 blunder가 영 개면 어떡하지? 일단 탁월은요. 아, 탁월도 한 개야 애초에. 나이트 엑스 지 파이브. 와, 미션 실패한 거 봐. 우주가 억까하네. 방송 은퇴 못하게 하려고.
아, 영에 이에 십구 승을 곱해도 영이라고.
탁월이 일억 개가 떠도 blunder가 영이면 돈을 못 번다고. 이게 내가 rating이 좀만 낮았으면 아 이거 two pawn up rook ending이라 너무 복잡해서 흑이 무조건 이겼다고 할 수 없어요 하려고 했는데 이게 흑이 rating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걸 하기가 좀 어렵네요. 뭐 어련히 잘 이기시지 않을까요? 어 이거 강제 룩 교환 되겠는데요? 무조건 디 파이브로밖에 못 피하니까 룩 디 파이브를 해서 룩을 하나 강제로 교환하면은 two pawn up 룩 한 개의 엔딩은 이건 비비기 힘들죠. 여기서 흑이 질 수 있는 가능성은 pawn이 지키고 있는 방향을 헷갈려서 룩 지 세븐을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뭐야, 왜 안 먹어져? 어 뭐야, 내 폰 왜 일로 가? 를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와우, 킹 에프 파이브. 이러면은 에이 세븐으로 와서 에이 파이브를 공격할 때 어쩔 하고 밀겠다는 거죠. 그럼 잡고 돌아오는 사이에 킹 지 포 룩 에이치 파이브로 막고 그냥 프로모션을 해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친! 미친 엔드게임! 내가 말했잖아! 미친 빡삽 고인물이 와도 엔드게임 존나 어렵다고! 어, 이거 져! 이거! 오히려 역전이 나왔어요! 아, 이거 그냥 룩 희생하고 이거 미는 거를 킹이 너무 느려서 못 가죠. 진짜 엔드게임 겁점, 나점, 어점, 렵점, 습점, 니점 다! 자, 복귀해드리겠습니다. 흑이 뭘 잘못했냐? 지금 이 폰을 밀고 싶지만 백이 queenside pawn 밀고 여기 폰 쫙쫙쫙 미는 카운터 플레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천천히 해야 된다. 그래서 룩 씨쓰리를 미리 가. 그러면 똑같이 폰 밀었을 때 변수가 F폰을 밀어. 그러면 이제 백이 이쪽 폰을 희생하고 이쪽 프로모션을 해서 이쪽 룩을 희생시킨다고 해도 흑 프로모션이 굉장히 빨리 되는데, 이제 너무 킹이 붙어서 H폰에만 집중해가지고 F폰을 충분히 전진하지 못했고, 그래서 드로우였는데 이제 여기서 룩 씨쓰리가 오고 프로모션 하면은 이제 때리고 때리고 프로모션 하니까 프로모션 못해요. 그러면은 백이 룩 지에이트 체크 피하면 룩 에이치 에잇 다시 가. 이거를 반복해서 비긴다고? 진짜 그게 맞아. 오프닝에서 실수하면 미들 게임에서 뒤집으면 된다. 미들 게임에서 실수하면은 엔드 게임에서 뒤집으면 된다. 하지만 엔드 게임에서 실수하면 게임이 끝난다.